안녕하세요. Collagen Doctor 박미소 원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네요. 제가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 만큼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이렇게 오늘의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요즘에는 리프팅 시술 장비들이 정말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계속해서 새로운 장비들이 출시가 되고 있고 저희 병원도 좋은 것들은 또 도입해서 사용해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울쎄라나 써마지 같은 오리지널 시술 장비들을 받아보셨던 분들은 꾸준히 울쎄라나 써마지를 하신대요. 저도 개인적으로 써마지를 정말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가 좋아하는 써마지 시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20대 중반이 지나면 모두들 아시다시피 우리 피부에 있는 콜라겐이 매년 1%씩 감소하게 됩니다. 콜라겐이 감소함으로써 피부 탄력도 저하가 되고 또 피부도 얇아지고 잔주름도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우리 여성의 경우 폐경기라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폐경기 이후에는 매년 2.1%씩 감소하는 추세가 속도가 더 빨라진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가 오기 전인 적어도 40대부터는 콜라겐과 관련한 여러 가지 시술들을 통해서 그 시기를 좀 대비를 해놔야 되겠지요. 사실 20대, 30대는 아무 시술이나 받아도 다 예뻐질 수 있는 나이, 충분히 커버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20대, 30대 분들한테는 조금 덜 추천드리지만 40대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40대부터는 20, 30대 지나오면서 그 피부 속에 있는 콜라겐도 한 20% 정도는 충분히 감소한 상태고, 햇빛에 있는 자외선도 이미 한 40년 동안 노출되어 와서 광노화도 이제 시작된 상태고, 폐경기 이후에 너무 콜라겐 감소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폐경기 이전인 최소한 40대 정도부터는 주기적으로 써마지 시술을 받으면 정말 좋은데요. 효과를 충분히 느끼면서 시술에 대한 만족도도 느끼고 또 꾸준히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안정성이 확보된 시술, 바로 그 시술이 전 써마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콜라겐 감소 속도가 너무 빨라지기 전에 써마지 시술을 차근차근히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이미 40대가 지나가신 50대, 60대 분들 너무 슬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 병원에 있는 콜라겐 터치 시술로 콜라겐 좀 채워주고 그 채워진 콜라겐을 이 써마지 시술을 통해서 조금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피부에는 다 이제 저항값이 다 다른데 그 개개개인의 피부에 맞춰서 콜라겐 리모델링이 잘 일어날 수 있는 적절한 에너지를 피부에 고르게 전달해서 피부를 전체적으로 잘 구워주는 게 바로 써마지의 핵심입니다.
네, 그 에너지를 잘 전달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커플링 플루이드라고 하는 건데요. 써마지를 시술하기 전에 얼굴에 도포해서 시술을 진행을 하는데, 이 커플링 플루이드가 피부하고 써마지 팁 사이에 공간을 밀착을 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준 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거 역시도 써마지 회사에서 그만의 기술력으로 만든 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 고루 잘 도포를 해줘야만 에너지가 다른 데로 잘 새어나가지 않고 또 다른 간섭 없이 에너지가 제대로 피부로 전달될 수 있어서 증상들 화상이라든지 하는 걸 예방하면서 골고루 에너지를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잘 사용해 주는 것도 써마지를 잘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써마지는 한 번 시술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나는 시술은 아니에요. 한 달에서 3달, 6개월에 걸쳐서 서서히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좀 꾸준히 주기적으로 받으면 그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1년 주기로 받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사실 좀 경제적으로 많이 여유가 되거나 좀 난 빨리 피부 좋아지게 해보고 싶다 하시면 6개월에 한 번씩 정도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써마지 샷수로 300샷, 600샷, 900샷 이렇게 팁들이 나눠서 있는데요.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지지 않은 20대, 30대 분들은 300샷 정도도 받아볼 만해요. 그래서 저도 30대 초반에 300샷 정도를 받았는데도 효과가 좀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보통 한 30, 40대 분들 경우 한 600샷 정도 보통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40에서 50대 분들이나 탄력도 신경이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한 900샷 정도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또 아이 써마지라고 해서 눈가에 있는 탄력만 또 잡아주는 이제 써마지 팁이 또 따로 있거든요. 눈에는 총 450샷 정도. 그래서 얼굴 전체 뭐 1050샷 정도 될 수가 있겠네요. 내 피부 상태 뭐 정도에 따라서 써마지 샷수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병원에 오셔서 좀 상담받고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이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하자면, 이게 써마지가 적은 샷수, 그러니까 300샷짜리 팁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은 샷수로 엄청 세게 받아서 600샷의 효과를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에너지를 올린다고 무조건 효과가 막 높아지는 게 아니고 무턱대고 에너지를 올렸다가는 화상만 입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샷수로 많은 에너지를 쓰는 것보단 600샷 정도의 적당한 에너지를 받거나 900샷으로 여러 샷 중첩해서 들어가거나 하는 등의 방법들로 우리가 얼굴에 전체적으로 피부 탄력을 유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써마지가 아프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면 마취로 써마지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일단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써마지는 수면 마취를 권장드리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수면 마취를 할 경우 일단 의사의 입장으로서는 에너지를 마냥 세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보통 그러면 기본값 정도 이제 하는 정도로밖에 들어갈 수 없고, 그렇게 기본값으로 들어가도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은 피부 저항값이 좀 달라지거나 하면 어쨌든 그럼에도 화상이 입을 수도 있거든요. 깨어 있으면 에너지를 좀 높여봐도 환자가 나 잘 참을 수 있어요, 별로 안 뜨거워해요 하면은 조금 더 에너지 세게 써볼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환자하고 이야기 나누고 보면서 에너지 값을 좀 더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써마지는 수면 마취 없이 받으시는 걸 좀 더 추천해드려요. 울쎄라나 슈링크 같은 이제 초음파 리프팅 시술 장비는 중력 때문에 이제 떨어진 처짐을 위로 올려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보통 V라인 만드는 시술이라고 하고요. 이 써마지는 풍선이 바람이 빠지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잖아요. 그 흐물흐물해진 풍선을 다시 좀 이렇게 조여주는, 우리 피부가 붉어져 있었던 거를 이렇게 좀 단단하게 조여주는 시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써마지는 콜라겐 재생 효과가 한 달, 세 달, 6달에 거쳐서 이제 서서히 진행되고 나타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 느껴지는 느낌은 좀 피부가 탄탄해졌다, 조금 이제 피부가 살짝 이렇게 매끄러워져 보인다 라는 효과를 먼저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1년 주기로 꾸준히 받으면 진짜 안 받은 사람이랑 나중에 계속 꾸준히 받은 본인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을 거기 때문에 꾸준히 그래도 속는 셈 치고 <laughs> 이렇게 한 1년에 한 번씩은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부과 시술 중에 평생 한두 가지만 받아볼 수 있다 해서 골라라 하면은 정말 저는 써마지랑 보톡스 정도로 선택할 거예요. 어쨌든 결국 이렇게 늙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좀 천천히 늙는가, 좀 잘 늙는가가 요즘에 이제 가장 중요한 화두잖아요. 그거는 써마지만한 게 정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격적인 문제만 되지 않는다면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시술로 전 정말 써마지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써마지 광고도 정말 동안 예쁜 배우분이 이제 써마지 광고하고 있지만 연예인분들도 정말 제일 그냥 꾸준히 받는 시술이 써마지예요. 써마지는 사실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누가 나 써마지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 <laughs> 이상은 사실 모르는 거긴 하거든요. 그만큼 정말 저 연예인 어떻게 저렇게 하나도 안 늙고 저 피부를 저렇게 유지할 수 있을까 하시는 연예인들 대부분 보면은 남몰래 써마지를 거의 제가 알기로 한 6개월에 한 번씩은 꼭 받는다고 알고 있어요. 어떤 시술이든지 한 번만 받아봐도 당연히 효과도 느낄 수 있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지속적인 항노화, 조금 천천히 늙는 걸 계속 유지하려고 한다면 꾸준히 이런 써마지와 같은 시술들을 받아야 되는데요. 써마지는 티값이 비싸서 그렇지 꾸준히 받았을 때 정말 좋은 시술이거든요. 비싼 시술 중에서도 값어치 못하는 시술들이 있지만 이건 정말 값어치를 하는 시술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한번 받더라도 효과를 좀 제대로 볼 수 있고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병원을 또 찾는 것도 중요하겠죠. 좋은 병원, 경험 많은 의료진들 찾아가지고 좋은 시술 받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